더는 못 먹어.
뭘 먹었길래? 아직도 오천이나 모아야 되네. 어, 레이첼. 맞다, 레이첼. 레이첼 좀 볼까? 레이첼은 뭐지? 부상을 다운으로 만들어. 부상을 다운으로. 부상을 다운으로. 부상을 다운으로. 다운은 있는데 이게 낫긴 하네. 부상을 다운으로. 얘 다음을 쓰면 얘가 연계가 안 되네. 이게 지금 연계하기가 제일 좋은 상태인 것 같은데 얘도, 얘도 나쁘지 않은데. 에어본을 부상으로. 아니, 이 조합이 지금 걔 제일 괜찮아. 연계기 중엔. 어우씨, 털, 털이야? 털이 막 날라다녀. 너도 무기 저, 좋은 거 없냐? 다운으로 만들고. 아니지, 이거는 상관없지. 얘 연계기가 아니니까. 오케이. 오케이. 얘네 셋은 다 만들었고.
방어력, 체력 공격력.
이거면 미뤄뒀던 실험들을 할 수 있겠어.
어? 맞지? 너는 이게 뭔데? 이렇게 약해. 회복력, 공격력, 방어력, 공격력. 강인함이 떨어지네. 오, 스카우터.
새로운 장비잖아. 신난다.
아, 이거 너 이거 껴 그냥.
새로운 장비잖아. 신난다.
강인함이 뭐야? 체력인가? 카드는 다 있냐? 방어력. 오케이. <laughs> 어, 영상. 아, 영상 봤었나 우리? 내가 봤던 것 같은데. 당신의 패 매일 앞. 아, 이거 본 것 같지? 그거 폴아웃 같다고 했던 거. 티바이러스면은 레지던트 이블이고. 오십 다이아. 좋아요. 모험으로 다시 갑시다. 아, 아, 이거 저거 먹으면 안 되는데. 아, 나 저걸 또 먹었지. 이건 뭐야? 디지털한 고고싱. 침추, 침, 아라라라라. 침투조는 아직인가? 아니, 당신은? 가점은 들었다. 그렇습니까? 프로메티아에서 저희를 도우시, 도우시는군요. 자폭 시퀀스 돌입에 필요한 스위치는 총 세 개입니다. 스위치를 모두 누르면 뒤편의 통로가, 통로를 통해 탈출하셔야 합니다. 그럼 건투를 빌겠습니다. 걱정 마. 뭐, 뭐 별게 있겠어? 잠시만요! 사실 아까 라이언 일병을 비롯한 침투조가 스위치를 누르러 들어갔습니다. 아직까지 소식이 없는 걸로 볼 때 실패한 것 같습니다만 그들이 아직 살아있다면 구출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도 바뀌는군. 알겠다. 정말입니까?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져! 이야, 대포가 아주 멋있다.
이 정도는 가뿐하다고.
이 정도는 가뿐하다고. 아이씨, 뭐, 이 새끼가 어디서. 감사합니다. 흑타리가 아무래도 전 불릴 것 같습니다. 전 신경 쓰지 마시고 자폭 스위치를 눌러주세요. 아, 얘네가 침투조였구나. 야, 얘는 갔네. 어, 얘는 들어지네. <laughs> 아, 미안해. 널
역시 마법은 최고야.
열려라 참깨. 잠깐만.
잠깐 다리 길러줄까? 이 정도는 가뿐하다고.
꼬리 좀 더 키울까? 아니야, 잠깐만. 괜찮은 것 같은데? 좀만 더 키울까? 이 정도가 적당한가? 마지막 스위치입니다. <laughs> 어, 이거 아니야? 에야. 야, 숨겨진 보물? 아씨. 야!
아이고, 다행이야. 미안해. 아, 부셔졌구만.
이 정도는 가뿐하다고.
안돼. 야, 너 왜 그래? <coughs> 오셨군요. 어우, 털. <coughs> 이러니 목이 아프지. 잡털이. 와, 이런 잔털이 진짜 너무, 니네들 정말 너무해. 털. 기쁨의 재해는 잠시 미두도록 하지. 모두 퇴각한다. 퇴각! 야, 이거 무슨 옛날 이 차 세계대전 레지스탕스 그런 복장인 것 같기도 하고. 덕분에 작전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동 영웅을 향해 경례! 경례! 와우. 쇼! 저희는 이제 본대로 합류하러 갑니다. 부족하지만 사례로 저희 보급품을 상자에 넣어두었습니다. 그럼 또 뵙겠습니다. 야, 너 왜 누... <laughs> 갈망의 목걸이.
새로운 장비잖아. 신난다.
신난다. Drop the beat. 영, 육, 오, 사, 삼, 이, 일, 제로.
야,
쓴다고 무조건 다운 이런 게 걸리는 게 아닌가 봐. 보스를 쓰니까 보스 처음에 무조건 안 걸리던데.
좋았어.
사, 삼.
용.
씨, 최고야. 마법 연구가 최고야. 좋았어.
와우. 재밌어. 재밌는 것 같아. 라스트 오리진 이후로 이렇게 재밌는 거는 오랜만인 것 같다. 내가 다른 게임은 막 가챠 하려고 게임했는데 이거는 게임이 재밌어 너무. 라면 하나 끓여 먹을까? 방어선. 오, 사, 삼, 이. 마티 대장. 잠깐만. 이것도 부셔봐. 뭐가 있을지 몰라.
야,
아, 중간 맵이라 숨겨진 요소가 없을까? 뭐지? 아하. 아니야. 도와주세요. 우리 아빠가 저희에 갇혔어요. 걱정 마렴. 난 바본가? 다시 돌자. 잠깐만. 밑에. 어허, 이걸 못 먹을 뻔했구만. 가운데.
아저씨. 아, 아이고, <laughs> 이거 참. 아저씨 던져버려. 먹고 떨어져. 태워주지 않았는데. 미안해 아저씨, 집어 던져서. 잠깐만. 무슨 일이야? 야, 이거 그냥 부셨으면은 이거 주우러 다녀야 되겠네. 위에도 뭐가 있네. 저 안쪽에서 밀어야 되네.
약점들. 이 정도는 가뿐하다고.
모험가님이시다. 제발 저희들을 도와주세요. 조용조용. 모험가님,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만 괜찮으시다면 저희 부탁을 좀 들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 가족들이 인베이더들에게 잡혀갔어요. 제발 우리 딸을 구해주세요. 보다시피 저희 가족은 인베이더에게 잡혀갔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디 잡혀간 사람들 구해주세요. 잠깐! 그런 일이 있다면 잇몸에게 말할 것 아니요. 당신들은 누구신지? 어, 그... 주인님께서는 매지컬 왕국의 궁정마법사, 궁정마법사 돌프님이세요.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듣기로는 지금 상당히 곤란한 상황에 처하신 것 같지만 내 인베이더가 저희들의 가족을 잡아갔... 아하! 그런 일은 누워서 식은 죽 먹기지. S급 용병인 우리들에게 맡기시오. 눈 깜짝할 사이에 바로 해결해드리겠소. 감사합니다. 그 전에 보상은 충분히 <laughs> 챙겨놓았겠죠? 물론입니다. 살인은 섭섭지 않게 해드리겠... 들었지? 자, 어서 가자. <laughs> 기다려주세요. 왠지 불안한 느낌이 드는데 모험가님, 저들을 쫓아가실 수 있겠나요? 왠지 저희 일행들은 믿음이 가지 않는군요.
허풍쟁이 마법사와 이중인격 메이드라고 읽은 것 같은데? 이중인격 메이드? 뭐지? 아, 씨발, 광, 광전사로 돌입하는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안 열리나? 어? 아, 이야, 이야, 할머니인데? 간지인데? 만나서 반갑군. 내 이름은 에리나. 도움을 줘서 정말 고맙네. 이렇게 밖에 나와, 이렇게 밖에 나와본 지 정말 오랜만인데 꽤나 요란하군. 언제부터 이런 상황이 지속된 거지? 모든 게 인베이더 때문이야. 그렇군. 이 세대의 챔피언들이 힘을 찾기를 바라는 수밖에. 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하지. 행운을 비네. 우와. 늙은 검사는 거리로 사라졌다. 챔피언인 걸 아는 사람이네? 오우, 야. 너흰 자유야. 어허, 나이스한데. 잠깐만, 밑에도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없나? 나를 지켜봐 주세요. 플리트. 뭐라고? 뭐라고? 야, 이거 못 먹을 뻔했네. 아, 이거 미는 거. 유후. 뭐야 이거. 가보자. 뭔데? 어? 뭐 무슨 일이지? 떨지 마. 불 없냐 불? 애들이 떨고 있어.
애들이 추위에 떨고 있다고. <laughs> 아, 나 이런 보답을 바라고 한 게 아닌데. 기사님이 깨웠어? 같이 술래잡기 하고 싶어서 홍황 깨운 거야? 나는 너무 졸려서 같이 못 놀아. 홍황 어제 열네 시간밖에 못 잤는걸? 그리고 꿈속에 훨씬 재밌어. 나 꿈속서 꿈 떠서 술래잡기 하면 맨날 터진단 말이야. 근데 난 꿈속에서 진짜 진짜 유명한 과학자거든. 어제도 꿈에서 엄청난 발견을 했던 것 같은데 어, 꿀 수 있으면 좋겠다. 무슨 발견했더라? 기억나면 알려줄게. 그럼 good night. 세상은 큰 폭탄이 폭발해 만들어진 모든 것이 작은 알게. 어? 상자 속 고양이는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상자 속 고양이면은 그거 아닌가? 원자이론? 아니 원자가 아니고 그, 그 뭐지? 그 있잖아. 원자인가? 그 원자 컴퓨터. 원자 컴퓨터라 그러나? 그거 관찰하면은 정해지는 법칙. 관찰하기 전에는 했다가 아 그 무슨 안될 과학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재밌게 봤었는데. 뛰어. 어우, 한참을 돌았네. 어? 이거 내가 안 먹었었나? 네 개만 먹으면 되네. 상자 하나 하고. 이걸로 뭐 던져서 뭐 하나? 어? 이거 어? 잠깐만. 여기에 폭탄이 있지. 여기에 폭탄이 있을까? 저 돌을 뽀개라는 건 아닐 거고. 이제 다시 못 올라간단 말이야. 야, 다 먹었다. 와, 가도 되겠다.
장비를 삼십 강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삼 레벨 올랐네. 잠깐만, 몇 강 남았냐? 네 번만 하면 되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어우, 털 봐.
우리입니다. 역시 마법은 최고야.
덤벼!
좋았어.
삼, 이, 일.
좋았어.
좋았어. 야, 무기가 좋으니까 이건 뭐.
최고야.
내가 공수 뽑았을 땐 뭘로, 뭘로 했더라?
역시 마법은 최고야.
무슨 활이었는데? 막 레이저 나가는 활이었는데? 엔딩인가? 인베이더 주든지. 인베이더 주든지면.